나?
리스, 리석구 들어왔는데?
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 못해.
안녕 못하세요.
안녕 못합니다.
넵.
저 언니 앞에 앞에 간다. 두 마리. 수류탄 던질게요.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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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수류탄 가요. 저 이 층에도 있다. 이 층에도 있다. 하나 기절 하나 사망.
응.
이 층에 있는 애 제가 쫓게요. 내가 내가 쏘였네.
기절.
이 층에 있는 애요?
어.
예, 저 저 저 저 어?
일 층에 또 있어, 근데.
야스.
그 기절 안에 그쪽으로 들어갔거든?
오케이. 뚝배기 뚝배기 다 날랐네. <clears throat> 기절 안에 살에 떴고.
일 번 핑 집으로 들어갔어.